추미애는 당장 사퇴하라. 또한 추미애와 같은 불법적이고 뻔뻔스러우며 거짓말을 일삼는 그런 인사를 정의의 사도라고 할 수 있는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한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에게 잘못된 인사에 대해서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추미애 장관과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구호를 외치는 것으로서 우리의 행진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추미애 장관은 즉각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문재인 대통령은 국민에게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대한민국의 국민이 북한의 무자비한 폭력에 의해서, 폭력적 만행에 의해서 사살되고 불에 타 능욕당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은, 국민을 지켜야 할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어디에 있었으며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10시간의 행적을 분초 단위로 국민에게 이실직고 해야 할 것입니다. 자국의 국민이 북한의 만행에 의해서 총살당하고 화형을 당했는데 유엔의 영상 연설을 통해서 종전 선언을 추진해야 한다고 하고 또한 아카펠라 공연을 관람했다고 하는데 과연 이러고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의 국민이 북한의 무자비한 만행에 의해서 총살당하고 또한 기름을 부은 채 시신이 능욕당했는데 평화를 말하고 종전선언을 말하는 것이, 또한 아카펠라 공연을 본다고 하는 것이 과연 국민을 지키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맞습니까? 엊그저께 트롯 가왕 나훈아는 얘기했습니다. 그 어떤 대통령도 그 어떤 임금도 국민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던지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잘못을 지적하는 것을 정신 나간 행동이라고 말하는 이런 자들에 대해서 과연 대한민국 국민이 맞는지, 엄중히 묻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정부, 집권당인 더불어민주당, 국방부는 자국의 국민이 북한에 의해서 종살당하고 기름에 타 숨졌는데 자초지종을 따지지도 않고 구명조끼를 입었다는 이유로 자진월북이라고 둘러대고 있습니다. 배를 타고 있으면은 언제나 구명조끼를 입고 있는 것이 상식입니다. 자국의 국민이 불에 타 능욕당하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났는데 국방부는 그 잘못을 따지기는커녕 실종된 공무원을 자진월북이라고 몰아세우고 있습니다. 왜 자진월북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자신들이 잘못한 것을 자진월북으로서 감추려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진월북이라면 그 월북을 막지 못한 대한민국의 국군은 도대체 그 시간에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네. 여보세요? 어떻게요?
자국의 국민이 북한 괴뢰도당에 사로잡혀서 3시간 이상 끈에 묶여 끌려다니는 동안 대한민국의 정권은, 청와대는, 국방부는, 해경은, 국정원은 도대체 무엇을 했습니까?
네네. 깃발을 저한테 얘기하면 저는 깃발이 없고 아까 저게 거기에서 다 백업을 하고 했는데 여기는 깃발이 없습니다. 네.
그러기에 나라를 제대로 이끌어갈 능력이 없는 문재인 정권은 국민 앞에 자신들의 무력함과 무능함을 실토하고 국민 앞에 사죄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이 되기에 앞서서 말했습니다. 국민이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면 그것이 곧 헌법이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말처럼 헌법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국민의 요구에 따라 자진하야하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국민을 지켜주지 못하는 대통령은 더 이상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정의를 지키지 못하는 법무부 장관은 더 이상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하고 국토를 지키지 못하는 국방부는 더 이상 대한민국의 국방부가 아닙니다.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 국방부 장관, 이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위치로 되돌아가서 대통령은 국토를 지키고 헌법을 준수하는 자신의 직무에 충실해야 할 것이며, 법무부 장관은 오직 정의와 진실에 따라서 법의 판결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검찰권이 행사될 수 있도록 본연의 자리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예. 예전 호텔로 가는 게 아니고 그지리 쪽으로 갈걸. 예. 그 저
그러기 위해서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지금까지의 잘못된 행태를 국민 앞에 사죄하고 즉각 사퇴해야 할 것입니다.
뭐야 좌회전 테이프 좌회전 해가지고
우리는 요구합니다.
테이프 미남 노타리 아니고
추미애 장관은 즉각 사퇴하라. 추미애 장관은 즉각 사퇴하라.
법무원 쪽으로 나와 있어요.
추미애 장관은 즉각 사퇴하라.
법원 원 쪽으로 나왔어요.